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이번에는 RLC 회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반 RLC 교재, RLC 회로를 다루는 교재가 RLC를 시작할 때 다루는 방식 말고 좀 더 다르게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RLC 회로에 대해서 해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RLC 회로라고 하면 이렇게 직렬, 왼쪽처럼 직렬 회로도 있을 거고 오른쪽처럼 병렬 회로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모델링을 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보시다시피 2차 상수 계수 미분 방정식이 나옵니다. 네, 요렇게 나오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미분 방정식을 떠올리면 동차해에서는 동차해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exponential st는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얘가 0이어야만 하고 그렇게 나와서 s는 2차 방정식이 되고 2차 방정식의 해가 바로 s가 되고 이 s가 바로 조금 호흡이 긴데 이 s가 바로 여기 해 기저의 주파수가 되는 겁니다. st니까. 네. 왜 주파수냐고요? 이 지수는 그 단위가 없어야 되는데 t가 second니까 s는 second 분의 1, 즉 주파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보통의 상황에서는 이렇게 2차 방정식엔 근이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마 모든 교재가 이렇게까지는 다 동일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저희가 접근을 좀 다르게 할 겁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저희 교재에서 쓰이는 말은 다 잠시 동안만 쓰이고 나중 가서는 계속 다른 언어로 쓰입니다. 근데 그 다른 언어로 포괄적으로 바로 이해하는 게, 바로 접근하는 게 그때 가서도 좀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방식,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설명하기보단 얘기를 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S가 뭐 대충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겠죠. 실수, 플마, 뭐 또 실수. A 플 그 2차 방정식 저희가 중학교 때 배울 때 마이너스 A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나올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또 경우로 나눠야 되잖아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일 때, 중근일 때, 허근일 때. 이걸 나누기가 그때그때 나누면 너무 헷갈리고 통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 복소수로 나타냅니다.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든 허근이든 중근이든 다 이거는 뭐 실근, 허근 이렇게 나누어서 경우를 나눠야 되지만 그냥 복소수 범위로 생각하면 세 개 다 복소수 중 하나일 뿐이죠. 다 복소수죠. 실수, 서로 다른 두 실근도 복소수, 중근도 복소수, 서로 다른 두 허근도 복소수 꼴이죠. 그렇기 때문에 복소수로 바로 이제는 저희가 차원을 좀 넘어가야 됩니다. 이 넘어가는 과정이 너무 어려워서 개인적으로 직관이 하나도 안 서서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좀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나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무튼 S가 개수잖아요. 해의 개수, 응답의 개수라기보다는 지수잖아요. 지수, 주파수, 감쇄율, 뭐에? 기저에, 응답의 기저. I랑 V 둘 다 기저, 응답이죠. 그래서 응답, 이렇게 뭔가를 입력을 했으면 이제 응답하는 거에 S, 주파수 꼴이라는 겁니다. 그럼 주파수가 이제 이렇게 나올 텐데 저희가 RLC에서 다룰 때는 이 주파수가 요렇게 일단 이렇게 쓰이는데 저희는 이렇게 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 명칭이 있거든요. 오메가 제로, 알파 오메가 제로 알파, 알파 오메가 제로가. 근데 저희는 시그마랑 오메가 D로 좀 다른 파라미터를 써보려고 합니다. 미리 연습을 하려고요. 이미 RLC 회로를 해주셨던 분은 이렇게 처음부터 시작을 해보는, 다시 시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시 시작 중입니다. 그래서 네, 복소수로 바꾸고 이 시그마는 이 S 자체의 실수부 나타내고 오메가 D는 실수부의, 아니 복소수 S 근의 허수부, 네, 근의 실수부, 근의 허수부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좀 더 기본적, 좀 더 자세한 의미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